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 없이 사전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분양 물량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인천에서 분양을 하는 아파트 분양 물량 소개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TV.
보는가 덴데큰. <laughs>
오늘은 인천 가정 2지구 B2블럭 우미린 사전청약 물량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가정지구라고 하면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아주 주목을 받는 그런 지구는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사전청약으로서 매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물량의 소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은 인천광역시 서구의 가정동에 입지를 한 분양 물량이고요. B2 블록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308세대 중에 사전청약 물량이 278세대 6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또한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84제곱미터 가점제 100%로만 지금 현재 진행을 하기 때문에 추첨제 물량이 없어요. 지금 사전청약 물량들 중에는 추첨제 물량이 상당히 많이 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가점제만 있는 이 물량에 좀 집중하지 않을 경향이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인천에서 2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권을 또 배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목을 받지는 못하겠지만은 인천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좀 관심을 갖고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본청약의 예정 시기는 2023년 3월에 예정이고요. 입주 시기는 2025년 11월에 예정이기 때문에 이 물량 역시도 사전청약 물량이기 때문에 계약금이 바로 들어가지가 않고 본청약 예정 시기에 맞추어 가지고 당첨자로 선정되고 이 지위를 유지하게 된다면 좀 자금 여력을 계획을 좀 세울 수 있는 그런 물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제가 가정지구에 대해서는 처음 이제 하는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요. 가정지구 같은 경우에는 1지구와 2지구 이렇게 있는데 지금 분양하는 물량은 가정 2지구의 B2 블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아시는 곳이 이제 청라국제도시라고 하면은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청라국제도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분양 물량들이 상당히 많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가면서 가치를 인정받는 신도시가 되었고요. 이 우측으로는 루원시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원시티와 청라국제도시 사이에 이 가정지구가 있는데, 가정지구 같은 경우에도 루원시티와 청라지구와 함께 신주거벨트 라인을 이렇게 형성할 가능성이 많은 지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청라국제도시의 개발과 상승 탄력을 더불어서 같이 가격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라지구와 가정지구 그리고 루원시티의 가장 큰 호재라고 보면은 이제 7호선 연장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서울로 직결되는 7호선 연장 노선이 이제 가정지구를 지나가지고 청라지구를 관통하게 될 예정인데, 이 가정 2지구 인근의 역사가 신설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서울의 접근성 향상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앞으로의 이런 7호선 개발로 인해서 직간접적인 수혜를 받는 곳이 또 가정 2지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면은 가정 2지구 같은 경우에 세대수가 많지 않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가정 2지구 B2 블럭이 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초등학교 부지와 유치원 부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혼희망타운의 A2 블럭이 이제 분양을 마쳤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변에 청라국제도시와 바로 인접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같은 생활권이라고 뭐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는 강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도 작지만은 그래도 택지 개발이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개발이 이루어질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청라국제도시에는 이제 직주 근접이 가능한 회사들이 많이 유치가 되죠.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가정 2지구의 그런 직주 근접에 따른 일부 수요층들도 흡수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격적인 측면을 살펴본다면 우선 가정 2지구의 B2블럭의 우미린의 위치인데 분양 가격이 이제 84A 타입으로 5억 8,900만 원이 책정이 됐습니다. 이제 같은 날에 사전청약 그 당첨자 발표가 있는 게 이제 A49블럭인가요? 파주 운정신도시의 당첨자 발표율이 같은 날짜가 있더라고요. 그 두 개 중에 하나만 이제 청약을 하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인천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가정지구를 집중해가지고 넣으시면은 그래도 당첨 확률이 높을 건데 추첨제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조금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의 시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천 가정 2지구 이 A 블록 같은 경우에는 사전청약 같은 경우에 3억 3천만 원에 이제 분양이 됐습니다. 24평형. 그래서 이제 평당가를 비교해 본다면 이 우미린이 조금 비싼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인근의 거래가를 한번 살펴본다면 루원 더 퍼스트 같은 경우에 4년차가 된 아파트인데 전용 84제곱미터 35평형의 거래가격이 6억 7,500만 원에 실거래가 된 건수가 하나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는 조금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LH 웨스트 블루힐 같은 경우도 8년차의 아파트인데 35평형에 이제 6억 1천만 원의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전청약 물량 추정 분양가이지만 두 개를 비교해 본다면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전청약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시세 대비 저렴하게 공급을 하기 때문에 아주 과도한 분양가라고 책정되었다고는 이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주변에 이제 청라지구 같은 경우, 그리고 루원시티 같은 경우에도 뭐 같은 평형대의 아파트들이 이제 7억 원대를 넘어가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가정지구의 우미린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가격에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여지고, 이제 중요한 것이 여기 7호선 노선입니다. 여기 아래 하단부에 보면은 7호선 노선이 있는데 이 7호선 역사 예정지하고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이런 부분들은 추후에 이제 개발 상승에 따라서, 개발 진행에 따라서 그 가격 상승 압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면은 남동향과 남향 뭐 이렇게 배치가 되는 것 같아요. 좀 길다란 모습이기 때문에 이 단지 배치도가 뭐 혁신적이다 이렇게 보여지진 않고요. 제가 봤을 때는 동간거리가 굉장히 짧아 보입니다. 동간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단점적인 부분으로 생각이 되네요. 평면도를 보시면 84A 타입이고요. 125세대로 구성이 됩니다. 보시면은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인 것을 볼 수가 있고, 안방과 침실 1, 2로 방 3개로 구성이 된 모습이에요. 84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방 3개인 것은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양쪽 벽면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디귿자형이 아니기 때문에 드레스룸의 크기가 조금 작아 보이고요. 그리고 파우더룸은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창문이 나 있기 때문에 안방의 환기성은 우수할 것 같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디귿자 주방이 아니라 일자 주방으로 된 것으로 보이고, 주방의 넓이는 좀 넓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 약간 네모 반듯하지 않는 모습이기 때문에 공간의 활용성이 조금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우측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있는 것 같습니다. 주방 팬트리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창문도 잘 나 있는 모습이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팬트리 공간도 있기 때문에 구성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은 알파룸의 부재가 조금 아쉽습니다. 84B타입 같은 경우에는 134세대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two bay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방이 좀 상당히 협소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거실하고 맞통풍이 안 되는 그런 구성입니다. 안방하고 침실 1과 침실 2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은 좀 크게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파우더룸도 구성이 잘 되어 있고, 다만 안방에 창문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은 좀 확인을 한번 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환기성의 취약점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의 팬트리 공간, 주방의 팬트리 공간을 확보해 놓았기 때문에 공간의 효율성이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여지네요. 84C타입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안방과 침실 1, 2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 이제 드레스룸으로 보이는데 드레스룸이 크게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여유 공간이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창문이 측면으로 나 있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팬트리 그리고 주방 팬트리 공간이 확보된 것으로 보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 창문이 지금 보이지가 않거든요. 이 창문 부분을 좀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고, 창문이 없다면 환기성이 굉장히 취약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방이 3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알파룸의 부재가 상당히 아쉬운 평면 구성이라고 보여지네요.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 자격 요건을 갖추셔야 되고요. 같은 순위 내에 경쟁이 있을 때는 인천광역시 2년 이상 계속 거주자 또는 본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해당 지역 거주 요건을 충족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전청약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2년을 채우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본청약까지 이 요건을 충족하면 1순위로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쉬운 것은 이제 가점제 100%이기 때문에 인천에 2년 이상 계속 거주자분들, 그리고 가점제를 통해서 당첨이 되실 분들이 확률이 높겠고, 그리고 특별공급의 조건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공급의 자격도 한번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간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청약 통장이 어떤 특별공급에 따라서는 6개월 또는 24개월로 나뉘어지니까 이 부분을 체크해 보시고, 세대주의 요건이 필요한 부분은 노부모 부양과 생애 최초가 필요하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소득 기준이 적용이 되는 부분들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민영주택의 청약 예치금 기준은 지금 보시는 이 표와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따라서 맞는 평형대 어디에 청약할 건지를 따라 가지고 납입된 금액을 예치해 놓으시면 1순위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분양 일정을 한번 살펴보면은 8일에 특별공급이 있고요. 사전청약, 그리고 11일에 1순위 해당 지역, 12일에 1순위 기타, 그리고 13일에 일반 2순위가 있습니다. 사전 당첨자 발표일은 19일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요 날짜를 참고하시고 이 19일에 같이 이제 파주 운정에서 진행되는 물량이 있으니까 두 개 중에는 하나만 청약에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잘 체크하셔서 청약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정 분양 가격을 살펴본다면 84제곱미터 ABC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84A 타입이 125세대 5억 8,900만원, 84B 타입이 134세대 5억 6,200만원, 84C 타입이 19세대 5억 7천만원입니다. 보면은 이 자체적으로 보면은 그 좀 무거울 수 있는 가격대라고 보여지지만은 송도라든가 청라하고 비교를 해 본다면 또 저렴한 가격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인근의 시세보다는 뭐 아주 가격이 저렴하진 않았지만 상대적으로 좀 저렴했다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가격 외에 이제 7호선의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 7호선의 역이 신설이 인근에 되기 때문에 이런 개발 계획으로 인해서 미래 가치가 있는 곳에 선점해서 내가 사전 청약, 계약금 없이 내 집 마련을 하는 전략으로 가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청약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사전 청약 물량이기 때문에 내가 당첨이 되고 난 후에 또 다른 곳에 청약을 하거나 포기할 수 있는 지위를 가질 수가 있죠. 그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가져가신다면은 청약을 넣는다고 해가지고 또 100% 된다는 보장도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신축 아파트의 수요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선호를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직주 근접이 가능하고 또 청라에 진입하기에는 너무나 가격 부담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가정지구의 분양 물량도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인천 가정지구에서 분양하는 사전청약 물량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너무나 좋은 물량들만을 여러분들께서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됐을 때는 경쟁이 치열하고 당첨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주변에 있는 물량들 중에 여러분들의 직주 근접이 가능하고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물량들, 타입들 이런 것들이 있다면 전략적으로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을 하는데 하루라도 빨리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처음이신데 조금이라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좋은 영상들을, 부동산 영상들, 재테크 영상들을 여러분들한테 진정성 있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